안녕하세요. 양띠아재입니다. 자, 방음 안 되는 원룸에서 이불 뒤집어 쓰고 그냥 주절주절 예, 해볼게요. 두 번째 시간이네요. 꿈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. 꿈. 예전부터 이제 그걸 하고 싶었어. 뭐냐면은 조그만한 북카페 있잖아요. 북카페에서 내가 만들어 보고 싶은 프로그램 아니면 공부 그런 거 하면서 살고 지내고 싶었어요. 근데 주변이 뭐 그렇게 나쁘진 않았어요. 그래서 그걸 보고 자라서 이제 아 그냥 회사 댕기고 직급이 올라가고 나이가 먹고 결혼을 하면은 뭐 이렇게 할 수 있겠다라고 해서 했는데 안 돼. 안 되더라고. 왜 그러냐면은 그냥 열심히 회사 다녀라. 그게 되게 컸던 것 같아. 그 말들이 주변에서 하는 거. 뭐하러 이걸 하냐, 뭐하러 저걸 하냐, 그런 게 어디 있냐. 어. 근데 안 해봤으니까 모르는 것들도 있지만은 주변에 그런 사람들도 만나기가 어렵잖아요. 그러니까 모르는 거지. 안 해봤으니까. 그런데 그렇게 살다가 보니까 언젠가 그런 적, 한번 그런 적이 있었어. 회사를 한번 입사를 했는데 사장이 나보다 열 살이 어려. 깜짝 놀랐죠. 정말 놀랐어요. 근데 그분이 한 달에 얼마를 버냐면 일억하고도 팔천을 벌어요. 음, 거짓말 같지만 사실이에요, 사실. 그리고 그 친구들도 그렇게 벌더라고. 쇼핑몰 하는 친구, 뭐 강사 하시는 분, 음, 친구, 그 다음에 이제 목공도 하고 자재도 팔고 그러면서 이제 그렇게 하더라고. 거기서 뭔가 저한테 불이 지펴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분한테 한번 물어봤어. 돈 많이 벌려면 어떻게, 어떻게 해야 되나요? 답이 나오더라고. 사업하세요.
단순하게 끝났어요. 그냥 하세요. 뭘, 뭘, 뭘 하라고. 근데 그분 친구분들 일을 맡으면서 한번 가서 또 한 번씩 또 물어봤어요. 돈 벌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 사업하세요. 다 똑같아요. 백 중에 백은 다 똑같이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. 그래서 생각을 해봤어요. 사업? 난 해본 적이 없는데 뭘 어떻게 하라고. 그래서 이제 여기저기 수소문을 하다가 음, 우연찮게 자다가 어떤 방송을 봤는데 그 방송에서 어떤 분이 저한테 신세계를 한번 보여줬어. 문틈을 보여주더라, 보여주시더라고. 그 세계가 아주 그냥 기가 막히던 거지. 나보다 십 년 이상, 십 년 이상 젊으신 분들이, 아, 이하라고 이야기했구나. 어. 아무튼 사업이라는 게 그때 알았어요. 나이 불문하고 하고 꾸준하게 지키면 되겠구나. 어. 저는 그렇게 봤어요. 지금도 다시 도전을 하고 있지만 이번에는 또 될지 안 될지 자신은 없어요. 근데 한번 해보고 있어요. 지금 퇴근하고 어, 새벽 한 네 시 반 정도 되면 겨우 잠들고 회사에서는 악착같이 잠에서 깨어있으려고 가진 고생을 해요. 어. 그렇기도 하고, 음, 다른 얘기를 또 하자면은 그런 것도 있어요. 예, 몇 년 전에 되게 힘들 때가 있었는데 유난히 사장님들을 많이 봤, 많이 만났어요. 얘기도 듣고 뭐 하고. 근데 평생 직장만 다닌 사람이 그분, 그분들 하는 말을 내가 이해를 어떻게 못하지. 이해를 안, 이해가 안 되는 거지. 그분들이 정말 어려워하는 걸 한 가지가 있어요. 뭐 의, 식, 주 중에서 어, 자는 게 안 돼. 자는 게. 의복, 집, 차 다 있어. 외제차도 네 대씩 굴리고, 근데 자는 걸 못하지. 음, 신기하더라고. 다 공통점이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부터 잠을 그냥 줄여봤어요. 안 되지 당연히. 어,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꿈이라는 게 어렵더라고. 평생 쫓아갈 수도 있고 빠르게 잡을 수도 있고 어떻게 하기 나름이긴 한데 이거 자체가 어렵네요. 근데 한 가지 방법이 있더라고. 그냥 지금 당장 회사 때려치고 건물 구하고 사무실 하고 커피포트 놓고 책 쫙 나열하고 그러면 돼요. 근데 빚 감당이 어떻게 할 거냐. 음, 어쨌든 이번에는 좀 꿈 얘기로 가려다가 삼천 퍼센트 좀 얘기가 좀 많이 빠진 것 같아요. 원래는 이건 다른 쪽에서 얘기를 하려고 했던 건데, 음, 뭐 오늘도 어, 그 작은 북카페에서 프로그램과 드럼을 취미삼아 잘 먹고 잘 사는 걸 또 꿈꾸면서 여기까지 횡설수설한 거를 끝내볼게요. 바이바이.